사도신경하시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통합찬송가 사백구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통합찬송가 사백구십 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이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열병으로 앓아누운 베드로의 장모를 만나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손을 만지셨습니다. 그리고 거짓말같이 베드로의 장모에게서 열병이 떠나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히 열이 나서 누워있던 사람이 기력을 차린 정도가 아니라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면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원래 아무렇지 않았던 사람처럼 일어나 예수님을 시중드는 일까지 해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바라본 많은 사람들은 귀신 들린 사람들과 병으로 고통당하는 많은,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의 앞으로 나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치료해 주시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십육 절은 예수님께서 다른 어떠한 행동이나 치료를 위한 의료적 행위를 하셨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단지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자신들의 눈으로 바라본 많은 사람들은 이 일을 얼마나 놀랍게 여겼을까요? 그리고 이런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게 된다면 얼마나 많은 부와 영화를 손에 쥘 수 있다, 있게 될 것이라고 여겼을까요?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무리가 예수님을 둘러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원했으며 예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있다면 자신들이 계획하는 것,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이 수많은 무리들의 호응과 열광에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제자들을 향하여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실 뿐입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의 열광을 뒤로 한 채 건너편, 즉 예수님의 기적적인 사역들이 아직 전해지지 않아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가자고 하시는 예수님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들을 고치시고 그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신 목적과 사람들이 그런 예수님을 보고 쫓고자 하는 목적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목적에 대해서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 이 땅에서 수많은 고통당하는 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 질병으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을 치유하신 이유에 대해서 마태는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고자 하심이었으며 우리의 병을 짊어지고자 하심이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내어주고 다른 이의 아픔과 질병을 내가 짊어지고자 하는 예수님의 의도와는 달리 단순히 치유의 기적, 귀신을 쫓는 능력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집중에 예수님은 그 자리를 벗어나시고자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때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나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 서기관은 예수님을 통하여 큰 인기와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로 나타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서기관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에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입니다. 머리를 둘 곳이 없다는 것은 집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집이란 인간의 생활 중 가장 기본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여우도 자신의 집이 있으며 새도 자신의 집이 있는 것처럼 인간에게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곳인 집마저도 예수님께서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큰 꿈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서기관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예수님께서는 하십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서기관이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는 아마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부를 얻을 수 없다는 판단에 그 자리에서 벗어났을 것입니다. 어디든지 따라가겠다고 이야기를 하였던 서기관이 생각하는 어디든지는 결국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곳과는 달리 자신의 부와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곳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이러한 서기관이 지나가고 난 후 한 제자가 예수님의 앞에 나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 내가 먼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제자의 이러한 요구에 예수님의 대답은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러하신 말씀이 자칫 부모도 버리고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처럼 읽어질 수 있으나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중심적인 이야기가 세상의 것들을 바라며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는 사람들이 이야기와 수많은 사람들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짊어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에 대해서 바르게 정하지 못하고 갈팡질팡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점을 본다면 이 제자는 지금 자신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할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원래 살아가던 삶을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던 중 예수님께 그럴듯한 핑계를 통하여 자신이 본래 살아가던 자리로 돌아가고자 고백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길이 어느 길인지에 대해서 제시해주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기적적인 모습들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놀라우신 능력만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 기적이 내 눈앞에서 보이지 않는 순간 자신의 길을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기적이 없는 예수님은, 예수님은 자신의 삶에 있어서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며 예수님을 버린 채 다시 자신의 길로 돌아가고자 할 것입니다. 작은 어려움이 와도 크게 흔들리게 되며 견딜 수 없게 됩니다. 오늘 본문 뒤의 말씀은 폭풍이 이는 갈릴리 바다의 배 안에서 주무시는 예수님과 당황하여 어찌할 줄 모르는 제자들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 모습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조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 일 없는 듯이 주무시는 예수님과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황하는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가 세상과 예수님 사이에서 여전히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과 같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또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기적만을 믿고 예수님을 통한 성공만은, 성공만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지요.
여전히 세상과 예수님을 저울질하면서 어느 곳으로 가야 나에게 이득이 되는지에 대해서 따지고 있지는 않는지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자신의 능력을 바라보며 환호하는 사람들을 뒤로 한 채 건너편으로 가시고자 하시는 예수님을 닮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부귀와 영화보다는 다른 이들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그들의 아픔을 짊어지셨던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들 또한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겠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친히 짊어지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아픔과 슬픔을 친히 짊어지셨건만 우리들은 여전히 세상과 예수님 사이에서 저울질을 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봅니다. 내가 바빠서, 내가 잠이 많아서, 내가 나중에 부자가 되면 이라는 핑계를 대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들의 이러한 연약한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길을 온전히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부는 파도 속에서 세상의 부는 파도 속에서 굳센 믿음을 가지고 잠잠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내가 믿으며 우리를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우리 개인을 위한 기도, 이웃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세상을 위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